오늘은 가을철 참돔 낚시를 나왔습니다. 제가 내리는 이곳은 바로 앞에 보이는 섬이 고도, 어, 일명 외섬이라는 외섬 바로 앞에 있는 바위섬입니다. 바위섬인 시벌려라는 어, 그런 바위섬에 내려서 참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을 얼마 남겨두지 않고 어, 오늘은 김주식 씨와 같이 재수고기를 낚으러 어, 참돔 낚시를 나왔는데요. 자, 지금부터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뭐야? 참돔이다. 참돔 왔어, 왔어. 씨알은 안 크다. 씨알은 안 큰 참돔이. 하하하하. 자, 그냥 들까? 그냥 들까? 어? 그냥, 그냥 들까? 자, 첫 참돔이 올라왔습니다. 좀 깊이 물은 것 같아. 어? 어, 내가 멀리 쳐가지고, 내가 지금 사비봉돌 달았거든. 아, 원줄도 시원하게 쭉 들고 간다. 야, 저런 참돔은 연타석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연타가 안 되네. 어, 어, 왔다. 감성돔 아이가? 참돔이가? 감시다, 그래. <laughs> <laughs> 오늘 감성돔은 잡은데 완전 조류가 바깥쪽으로 살 뻗는데 지금까지는 막 그렇게 흐르지 않던 조류가 아, 지금은 좌측편 골창에서 쭉 저 외섬 등대 쪽으로 이렇게 조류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참돔 낚시는 본류대 낚시다 해서 보통 이렇게 꽃부리에 자리를 많이 합니다. 꽃부리에 앉아야만 본류대가 이렇게 뻗어나가는 길목에 앉아서 밑밥을 치고 채비를 흘리면서 낚시를 하는 것이 참돔 낚시인데, 저희들은 한 가운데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것은 이것은 막 조그마한 바위섬이기 때문에 좌우에서 이렇게 조류가 쭉 이렇게 뻗어가는 조류가 물꼬리 생기는 그런 지점입니다. 에, 그래서 이곳은 가운데 지역은 어, 지류대가 형성이 되는, 어, 지류대가 형성이 되면서 좌측편으로 던지면은 좌측편 골로 타고 쭉 흘릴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우측편에서 본류대가 흐르면은 우측편으로 던져서 이렇게 흘러 보낼 수 있는 어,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아침에는 가운데 어, 중간 지점에서 지류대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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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참돔이야. 상사리다, 상사리. 아하, 고만고만한 놈들이 올라오네. 우와. 딱 제사상에 올라가라고 딱 고만한 크기다. <laughs> 그럼 지금 물돌이네. 야, 썰물이 되면은 턱, 턱 해야 될 낀데.
쌍살이네. 아침에는 비지를 사용을 했습니다. 기울지 비지를 사용을 해서 한 이십 미터 앞쪽으로 이렇게 밑밥을 뿌리면서 낚시를 하다가 혼류대가 지금 좌측 골창에서 이렇게 쭉 뻗어 나가는 것을 보고 지금은 조금 먼 곳을 노리고 있습니다. 먼 곳을 노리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어, 띄울지보다는 물 위에 떠서 내 채비를 이렇게 내려보내는 그런 채비보다는 찌 자체가 이렇게 같이 채비와 같이 서서히 이렇게 가라앉으면서 어, 수심을 전층을 탐색할 수 있는 어, 그런 채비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띄울지를 사용을 하다가 투제로 찌로 바꾼 이유는 어, 비지로서는 막 발 앞에 한 이십, 삼십 미터 정도 앞에서 이렇게 낚시를 할 때는 막 띄울지를 사용을 하는 것도 괜찮지만은 먼 곳을 칠 때입니다. 어, 먼 곳을 이렇게 칠 때는 투제로 찌는 어, 채비가 정렬이 되면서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서리제로 같이 빠른 속도로 가라앉는 것이 아니고 천천히 이렇게 어, 같이 가라앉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 곳을 칠 때는 어, 수월하게 내가 원하는 수심층까지 이렇게 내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띄울지로 한다면은 원줄의 길이, 어, 원줄이 바람에 이렇게 휘날리고, 그리고 또 조류에 의해서 밀리는 그 힘에 의해서 채비가 잘 내려가지가 않습니다. 어, 채비를 수월하게 내리기 위해서는 보다 더 무거운 봉돌을 달아줘야만 채비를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가벼운 봉돌로서도 뭐 수월하게 내 채비를 좀 깊은 곳, 멀리 내가 깊은 곳을 이렇게 좀 노려야 되겠다 했을 때는 띄울 찌보다는 어, 찌가 살 이렇게 잠겨 들어가는 그런 투제로 찌가 어, 유리합니다. 지금 김주식 씨도 한 마리가 왔습니다. 뭐고 상사리다 또. <laughs> 발 앞에는 조그만한 좀 상사리가 입질을 보여줍니다. 보여주고 조금 멀리 치면은 그나마 한 사십 센티미터급의 그런 참돔이 올라옵니다.
김밥 한줄 하실랍니까?
어? 그럴까?
참돔 경, 경당가 잡았습니까?
어?
참돔 경당가 잡았어요.
그러니까 한 마리, 경량도 한 마리. 봉돌을 하나를 더 달아볼까? 지금 조류가 좌측편에서 뻗어나가는 본류대에 의해서 와류가 이렇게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비가 조금 어, 뜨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삼비 봉돌 하나를 더 물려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비 봉돌 세 개입니다. 세 개를 달아서 합니다. 참돔 낚시는 수심이 좀 깊고 조류 소통이 좀 괜찮은 그런 곳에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참돔은 또 회성어종입니다. 음, 그래서 감성돔 같이 바닥을 이렇게 노리는 것이 아니고, 아, 봉돌을 하나를 더 물렸더만은 입질이 들어옵니다. 아, 지금 와류가 생기는 가운데 내 채비가 삼비 봉돌 지금 두 개를 물렸지만은 계속 떠서 있었던 것인지 봉돌을 하나를 더 물리자마자 입질이 바로 한 마리가 들어옵니다. 아, 아이가 아이가 빠져붙다. 야, 빠져버렸습니다. 빠져붙다. 어, 봉돌을 하나를 더 물리더만 입질 들어오네. 삼비 봉돌 세 개. 어. 제가 이야기를 하다가 막 입질을 받아버렸는데요. 참돔은 감성돔 같이 바닥층을 이렇게 막 노리면서 낚시를 한다기보다는 회성어종이기 때문에 그날의 수온과 조류 모든 여건에 따라서 어느 수심층에서 이렇게 회유를 하는지 그것을 알아내는 것이 뭐 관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저것이 지금 처음에는 삼비봉돌 하나를 물려서 낚시를 했고, 그리고 또 두 개, 어, 그리고 조금 전에는 하나를 더 물려서 이렇게 낚시를 하니까 입질을 받아냅니다. 그렇듯이 참돔은 입질이 없으면은 어, 깊이, 좀 더 깊이, 어, 좀 그리고 바닥층까지도 한번 이렇게 내려서 낚시를 하는, 어, 그날 그날에 참돔이 회유하는 그 층을 찾아낸다, 내어서 고기를 낚아낸다는 생각을 갖고, 제가 하는 지금 뭐 전층 낚시나 전유동 낚시를 할 때는 봉돌을 계속해서 가감을 시켜보고, 그리고 반유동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수심을 어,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것을 반복해서 어, 이렇게 낚시를 해줘야만 마리수의 참돔을 낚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지금 채비는 투제로찌입니다. 투제로 찌를 사용을 하면서 목줄의 길이는 한 이 미터 정도 좀 짧게 어, 목줄을 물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참돔 낚시를 할 때는 목줄에다가 봉돌을 단다 하면은 되도록이면은 바늘에서 좀 멀리 이렇게 한 일 미터나 칠십, 팔십 센티미터 정도 조금 이렇게 어, 길게 좀 멀리 떨어지게, 바늘에서 좀 멀리 떨어지게 그렇게 봉돌을 달아줍니다. 아, 그것은 감성돔 낚시하고는 틀리게 참돔 낚시를, 참돔 낚시는 워낙 이렇게 횡종으로 움직이는 속도가 빠릅니다. 빠르기 때문에 내 미끼가 물속에 내려가서 이렇게 좀 흐느적거리는 어, 유인 동작을 하는 그 폭이 좀 이렇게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어, 그런 동작을 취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어, 봉돌을 도래 근처에다가 음, 이렇게 달아서 사용을 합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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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씨알 큰데? <laughs> 아, 괜찮아, 씨알이다. 그나마 괜찮다. <laughs> 그나마 괜찮아. 자, 막 큰 씨알은 아니지만은 그나마 원줄을 쫙 들고 가는 그런 손맛을 남겨주는 참돔입니다. 밑밥을 안 뿌려서 그렇다. 힘들어서 밑밥을 안 쳤더만 고기가 없다. 꾸준하게 계속 쳐야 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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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오, 오.
역시 밑밥을 쳐야 돼. 밑밥을 계속 치니까 왔잖아. 피곤하다고 밑밥을 안 치니까. 우와. 뭐야? 어? 참돔이다.
있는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입질 들어오면 불러라. 지금까지 투제로 찌를 사용을 하다가 조류가 완전 멎어 버렸습니다. 조류가 완전 멎어 버리는 바람에 채비를 또다시 교환을 합니다. 투제로 찌 대신에 비지입니다. 비지를 달아서 띄울 찌로서 어, 이럴 때 조류가 가지를 않을 때 어, 투제로 찌를 사용을 하면은 아무리 멀리 던져도 어, 찌가 이렇게 발 앞으로 계속 당겨져 와 버립니다. 에, 그래서 낚시가 조금 힘들어지기 때문에 띄울지로서 바꾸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러다가 다시 또 조류가 조금 어, 적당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면은 채비를 그때 가서 바꾸든지, 지금은 띄울지로 바꾸어서 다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류가 가지를 않으니까 지금 김주식 씨는 우측 끝 쪽으로 나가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조류의 흐름이 어, 가운데보다는 끝쪽이, 고풀이 쪽이 조류의 흐름이 좋을 것 같은데, 야, 입질을 받았는데 챔질이 빨라 버렸는지 아니면은 잡어 입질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참돔들은 우리나라 최대의 산란장이 서해지요. 어, 봄철이 되면은 어, 서해 바다에 어, 산란을 하기 위하, 위해서 엄청난 참돔들이 서해 바다를 타고 올라갑니다. 어, 그러다가 추석 전후입니다. 어, 추석 전후가 되면은 다시 월동을 하기 위해서 어, 수온이 좀 어, 안정이 된 어, 그런 먼바다 쪽으로 내려오는 어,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그냥 여기서 산란을 할 수 없었던 어, 그런 참돔들이 남아있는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참돔들은 지금은 어, 모습을 보이지를 않습니다. 어, 큰 참돔들은 전부 다 산란을 하기 위해서 어, 서해 바다나 어, 그리고 산란장으로 전부 다 이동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오늘은 채비도 조금 약하게, 괜히 어, 더운데 무거운 낚싯대를 들고 어, 그리고 또 무거운 어, 릴을 들고 이렇게 낚시를 하는 것보다는 가볍게 낚시를 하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어, 감성돔 채비입니다. 뭐 감성돔 채비와 똑같이 꾸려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물때는 일곱물입니다. 어, 사리 물때인데 아침에 출조를 나올 때는 물이 빨라서 조류가 빨라서 오늘 낚시하기가 막 굉장히 좀 불편할 것 같다 하는 생각을 갖고 어, 나왔지만은 요번 사리 물은 어, 조류가 그렇게 세지가 않습니다. 아침에 잠시 이렇게 조류가 본류대가 어, 호도, 어, 외섬과 제가 내리있는 이 바위섬 사이로 이렇게 쭉 뻗어가는 조류가 형성이 되고는 그 뒤로부터는 조류의 힘이 차츰차츰 없어지고 난 뒤에 지금은 조류가 아예 멎어 버렸습니다. 어, 이렇게 멎어버린 조류에서 밑밥을 아무리 뿌려 본들 제가 볼 때는 막 참돔은 모여들지 어, 않을 겁니다. 어, 오늘의 간조 시간은 한 두 시 반경이 간조가 되는 시간입니다. 어, 오늘의 철수 시간은 한 시로 잡았는데요. 지금 시간이 한 열두 시가 되었습니다. 어, 오늘 그렇게 큰 시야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추석 제사상에 올라갈 만한 어, 그런 참돔 얼굴은 보고 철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